현재 서울 시내 학교 중 천삼백여 개 학교, 삼만 사천여 학급이 과밀 학급입니다. 학령 인구가 특정 지역에 몰려 있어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. 서울시교육청이 학급당 이십 명 시대를 열기 위한 과밀학급 해소 추진 방안을 내놓았습니다. 천서연 기자입니다.
서울시교육청이 과밀학급 해소 추진 방안을 내놨습니다. 학급당 이십 명 시대를 열겠다는 게 큰 골자. 현재 학급당 평균 학생 수는 이십삼 점 팔 명으로 이십팔 명인 과밀학급 기준에 해당하지 않지만 학교별 편차가 있어 전체 학교 중 이십이 퍼센트인 이백구십이 교 오천사백여 학급이 과밀인 상태입니다.
그 강남하고 목동 이 부분에 과밀이 많이 있고요. 그다음에 강동 송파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아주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조금 과밀인 학교들이 있어요. 탑 쓰리예요. 탑 쓰리 부분보다 월등히 네. 이제 어, 많은 거죠.
서울시교육청은 연차적으로 과밀학급을 해소해 나갈 계획입니다. 먼저 교실 전환과 교실 증축, 모듈러 교사 설치 등 학급 증설을 통해 천이백여 학급의 과밀을 해소하고 학생 밀집도 등 지역 여건을 감안한 학생 배정도 진행합니다. 아울러 저출산으로 인한 학생 수 감소로도 일부 과밀이 해소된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를 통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과밀학급의 팔십이 퍼센트인 이백삼십구 교 사천오백여 학급의 과밀을 해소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한 교실당 몇 억씩 들어가지고 짓는 것만이 과연 가장 좋은 방법이냐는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더라고요. 특별학급 일반 교실로 바꿔서 그러면은 반이 늘어나니까 과밀이 해소가 되겠죠. 도저히 증축을 할 수가 없는 곳이 있어요. 몇 명만 가더라도 과밀이 해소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배정으로 해소를 하자.
한편 이번 과밀 해소 계획에 포함되지 않은 오십삼 교 구백오십여 학급에 대해서는 개축과 학급 증설 규모 확대 등을 통해 과밀을 해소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 특히 학급당 학생 수가 많은 사립초에 대해서는 이십팔 명 미만으로 학생 수를 조정하는 방안을 학교와 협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.